뼈골 마디마디에 구멍이 난다 그래요.
네.
그러면 골다공증?
골다공증은 괜찮다고 하던데.
아니. 이제 지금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이에 대한 설명, 부연 설명을 할 거니까요. 뼈골 마디마디에서 구멍이 나서 골다공증으로 전생에서 내가 이렇게 누워있는 시간이 있었다 그래요. 전생에서는 지금은 이제 골다공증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전생에서는 그런 뼈 마디마디가 바람이 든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옛날에는 이런 병증으로 내가 이 제대로 사지육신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전생이 있었다 그래요. 우리 안땅의 전생입니다. 이 생에서 끌고 온 기운은 나는 물과 친해라 그래요. 물과 친해라 하는 것은 만약에 취미활동이라든지 운동을 한다면은 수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안땅은 뭐 내 몸을 돌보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나는 물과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네.
수분을 많이 보충해 주시고요. 주변에다 수족관이라든지 작은 어항이라도 있으면 좋습니다. 나는 물이 나에게는 귀한 기운으로 작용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운동을 수영을 같은 걸 해줘도 좋습니다. 전생에서 뼈골 마디마디가 구멍이 나서 내 사지육신이 통증을 느끼면서 제대로 활동을 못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 생에서 내가 이 뼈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면 운동, 음식이면 음식, 이 치료를 잘 받으시면은 무리가 없으시다 합니다. 일을 너무 많이 하셨나 봐요, 전생에서. 일을 너무 하는 그런 가운데에서 음식으로도 제대로 섭취를 못하고 또 전생에서는 내가 뭐 타고나기를 그렇게 관절이라든지 뼈마디가 튼실하지 못하셨대요. 그래서 이러한 고통을 느끼시는 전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일을 무지하게 하셨대요. 내 나이 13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내 나이 13세, 지금 가택궁을 먼저 그리시는데요. 초가상간입니다. 초가상간인데 양쪽에 이렇게 지붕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양쪽에 구멍이 나 있다는 것은 부모님을 일찍 여의었다 그래요. 그래서 조실부모해서 내가 일찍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뼈마디가 녹아나는 줄도 모르고 낮이면 낮에 밤이면 밤에 일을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는 전생이 나옵니다. 13세 때부터 남의 집 허드렛 일을 했다. 손끝이 야무져서 밤에는 삭바느질까지 했구나. 내 집에 밤에는 호롱불이 꺼지질 않았습니다. 일찍 조실부모를 했는데요. 내리내리 동생들이 많았대요. 동생들이 많아서 셋 넷을 건사를 했다 그래요. 셋 넷을 건사를 해, 그 나이에 셋 넷 동생들을 건사를 했다. 전생이 좀 팍팍한 삶을 사셨네요. 일이 지겹습니다. 일이 지겨워요. 전생에서 너무나 어린 나이부터 시작을 해서 일에 파묻혀서 줄줄 줄줄줄줄 동생들까지 건사를 하는 그러한 삶이 지긋지긋했다. 전생에서 일찍 혼례를 치를 수가 없었습니다. 전생에서 내 나이 25세가 됐을 때 혼례를 치렀다 그래요. 전생에 그래도 배우자는 잘 만나셨네요. 배우자는 남의 집 노비도 아니요. 그냥 평범한 낭군이었는데요. 이 낭군은 셈에 능했다 그래요. 셈에 능하고 성실한 낭군이었다. 아, 셈에 능했다라는 것은 장사꾼이었구나. 어찌해서 이 낭군을 만났는가?
내 낭군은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다니는 보부상이었대요. 내가 남의 집 허드렛 일을 했다 그랬죠?
네.
남의 집에 가서 그 집안의 일을 도우고 있는데 물건을 이 집으로 이렇게 보내줘야 할 일이 있었나 봐요. 전생에 내 낭군이. 그래서 이곳에 와서 물건을 날라다 주러 왔는데 그곳에서 어여쁜 각시가 있었대요. 어여쁜 각시가 아주 얌전하고 채취한 어여쁜 각시가 있었는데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눈에 확 들어왔대. 눈에 확 들어와가지고 한마디로 눈에 콩꺼풀이 씌어서, 아, 내가 저 사람을 내 각시로 맞이하게 되면 아, 권속을 누리고 살기에 무리가 없겠구나. 첫눈에 반했구나. 내 낭군의 눈에 띄인 거예요. 일을 하는 그 모습에서 굉장히 생활력이 강할 것 같고 뜻이 맞아질 것 같고, 보부상을 하다 보니까 이 전생의 내 낭군도 결혼 정년기를 놓쳤다. 결혼 정년기를 놓치다 보니 그날 우연치 않게 왔다 갔다 하던 이 처자의 모습이 확 들어왔던 거야. 왜 애가 생기려면 말리 밖에서도 뭐 남편이 온다 그러죠?
네네.
남자가 온다 그러잖아. 한마디로 이러한 그런 만남에서 첫눈에 반했대요. 첫눈에 반해서 전생에서 부부연을 맺게 된대요. 한마디로 확 낚아챘대. 전생에 내 남편이 나를 확 낚아챘대.
네.
낭군이 아주 먼 거리를 온 거였었어요. 응? 물건을 날르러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내 낭군을 따라서 이 낭군이 사는 곳으로 쫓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터전이 움직여져야 될 거 아니에요? 혼례를 치러야 되는데 나에게는 그 혼례를 치를 만한 그런 여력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내리내리 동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이 정도가 되면 내 동생들이 먹고 살만 하겠구나, 너희들도 밥벌 할만 하겠구나 하고서 그냥 내 낭군을 따라서 간대요. 왜? 바로 밑에 동생이 또 아이들을 건사를 하면 됐으니까 어느 정도 성장을 한 단계였습니다. 전생에서 동생 중에 하나가 더 먼저 갔나 보네. 혼례를 더 먼저 치렀나 봐요. 전생에서 이러한 낭군의 인연을 그렇게 맺었기 때문에 성실한 낭군이라 그랬죠? 성실한 낭군을 만나서 내가 그 전생에서의 결혼 혼례를 한 후의 삶은 그래도 밥은 굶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밥은 굶지 않는 삶에서 내리내리 아이를 넷을 낳습니다. 4명의 아이를 낳았대요. 전생에서 금술도 좋았습니다. 왜? 첫눈에 반했기 때문에. 내 낭군은 직업이 보부상이라 그랬죠? 먼 길을 자주 떠납니다. 원행을 많이 합니다. 새벽녘에 길을 떠나는 내 낭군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애처롭게 무사히 다녀오기만을 바랍니다. 길을 떠나면은 한 달도 걸릴 수가 있고 보름은 짧은 시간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았다 그래요. 전생에서 성실한 낭군을 만나서 울타리가 튼실한 집을 보유합니다.
요 집 옆에서 나는 장사를 하네요. 낭군은 하루가 멀다 하고 원행을 떠나고, 내가 몸에 배인 거는 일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 집 옆에서 뭔가를 판매를 해요. 팔아요. 여인네들이 좋아하는 걸 팝니다. 내 남편이 보부상이니 이 물건 저 물건 많은 거를 취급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전생에서 여인애들을 상대로 해서 뭐 비녀라든지 가락지라든지 뭐 댕기라든지 뭐 그런 거를 팔았대요. 집 한켠에다 마련을 하고서, 그러니까 집이 이 사람들이 오가는, 행인들이 오가는 길에 전생에서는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산골짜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행인들이 오가는 그런 노중에 집이 있었기에 나도 그곳에서 장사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며 남편을 기다렸다. 그런 전생이 있습니다. 내 남편도 벌고 나도 버니 먹고 사는 건 지장이 없구나. 결혼 생활이 그래서 넉넉했다라는 거예요. 전생에서요. 내 낭군이 원행을 떠나니 나는 천지신명께 빌고 부처님께 빌었다. 무사히 귀가하기만을. 판매 장사를 했다 그랬죠? 장사를 하는 와중에도 밤마다 남편의 그 무사 귀환을 위해서 옥수공양을 올리면서 칠성님께 빌고 부처님께 빌고 천지신명께 빌었다. 그렇습니다. 자식들은 무럭무럭 성장을 해서 전생 자식을 넷을 내리내리 낳았다 그랬어요. 자식들이 무럭무럭 자라납니다.
하나는 장사치요. 하나는 한량이요. 하나는 딸내미였네. 여긴 남의 집 식구가 되고, 하나는 보이지가 않네. 내리 넷을 낳는데 하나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은 요거는 명을 달리했나 봐요. 전생에서는 넷을 낳는데요. 살아있는 자식의 숫자는 지금 아들 둘, 딸 하나, 요렇게 전생에서 요렇게 봤다고 합니다. 우리 안땅은 전생에서 25세 때 낭군을 만나서 결혼을 했다 그랬어요. 늦은 결혼이죠. 전생의 나이로서는 25세부터 낭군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자산이 늘어납니다. 너무 없었잖아요. 어렸을 땐 너무 없었잖아요. 근데 낭군을 만나는 순간부터 자산이 늘어난다. 나한테는 커다란 재복은 없어요. 우리 안땅한테는 커다란 재복은 없는데 이 배우자의 기운에 의해서 전생부터 이 생에 끌고 오는 기운이 이 자산의 기운을 끌고 와야 돼요. 근데 이 자산의 기운을 끌고 오는데 내 나이 45세 때 그 자산이 불어나는 듯 하지만 이때 뭐 어떤 오판 실수로 인해서 금전이 잃어버리는 기운이 있었다. 아주 뭐 나락으로 떨어졌나 봐요. 그때쯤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나 봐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느덧 55세가 됩니다. 어느덧 55세가 되는 그 순간부터 나는 삶이 바뀐다. 삶이 바뀐다라는 것은 그래, 요만큼이라도 이제 더 이상 힘든 시간이 아닌 요만큼을 갖고라도 살 수가 있겠구나 하는 정신을 차리는 그 순간이 온대요. 그래서 55세부터 그 정신을 차리는 그 순간에부터 그냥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늘어난대요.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서 내가 보유한 자산과 또 어떤 상속? 상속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하늘에서 주신 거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55세 때부터요, 우리 안땅의 기운에서 발생되는 자산 능력을 보게 되면요, 3억이라는 숫자로 출발을 해요. 3억이라는 숫자로 출발해서 65, 75, 85, 87세까지 있어요. 명은 논하지 않습니다. 내 앞으로 남은 명은 87세까지 나와 있습니다. 명이 기십니다. 요즘에 뭐 100세 시대, 100세 시대에도요, 힘들어요.
맞아.
무슨 병이 오든 뭐 사건 사고가 벌어지던.
네.
그래서 요즘 평균 뭐 70 넘어도 80만 살아도 괜찮다 그래요. 근데 우리 안땅은 87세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어, <laughs> 음,
예, 잘 단둘이 하고 가시나 봐요. 전생에서 내가 뼈골 마디마디가 그런 전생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내 관리를 잘 하시나 봐요. 우리 안땅은.
네, 네.
그렇게 해서 3억에서 출발해서요, 65세가 되면은 이게 배수로 늘어난다 그래요. 6억, 6억, 75세, 9억, 85세, 아니지, 6억이 12억이 되는 거지. 85세가 되면 12억이라는 자산을 끌고 87세 이후까지 가신다 그래요. 네, 이 12억이라는 자산은 우리 가족이 똘똘 뭉쳐서 움직이는 자산 능력이다 그래요.
네.
나 혼자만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너 혼자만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이 가족이 여긴 똘똘똘 뭉쳐져서 움직인다 그래요.
음,
그래서 12억의 자산을 끌고 우리 안땅은 갑니다.
음,
그때까지. 나이 먹으면서 자산이 차곡차곡 불어나는 그런 상황이세요.
음.
초년에는 없습니다.
아,
어떠세요?
전생이라고 하셨으니까.
아, 전생에서 이 생까지 오고 있는 거예요.
네.
미래까지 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전생에서 배우자가 벌었잖아요. 나도 조금씩 뭐 옆다구니에서 뭘 이렇게 팔았고, 그런 기운에서 우리 안땅은 굉장히 수단이 좋습니다.
음,
수완이 좋으신 분이에요.
네.
그래서 그 수완으로 해서 벌어놓은 전생의 자산을 끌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생의 자산을 끌고 와서 그 자산이 이렇게 불어나는 너와 내가 합쳐진, 우리 가족이 똘똘 뭉쳐진 기운에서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먹어가면서요, 자산이 줄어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아이들이 사고를 쳐서 털어주고 뭐 한다고 해서 털어주고 그런 기운이 많거든요. 근데 우리 안땅은 이제 굉장히 크게 발복을 한 때가 65세부터 크게 발복을 하신대요. 노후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안땅은 노후가 좋아요.
감사합니다.
나머지 생이 굉장히 좋은 기운으로 이게 발생이 되시는 거예요. 절에 다니세요?
네.
이렇게 저기 뭐라 그럴까, 정기적으로 다니세요?
네, 정기적으로 잘 다녀.
부처님께도 빌어야 되고 천지신명께도 빌어야 되고, 우리 안땅은 그런 기운이세요.
네.
내 가정을 위해서 비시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내 자식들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비는 거잖아요. 우리 안땅은 그런 기운을 끌고 오셨어요. 잘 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궁금한 거 한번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제가 사회복지사 일을 오래 했거든요.
네네.
사회복지사.
네네.
진짜 아까 선생님 말씀하실 때 물가에 계셔야 된다 해서 그래서 물가에 이제 저희들이 일을 때문에 일을 많이 다녔어요.
네. 응?
물가 쪽으로 집을 이사를 하고 있었어요.
아, 네네네.
근데 사회복지사를 오래 일했는데 그만뒀어요.
네.
요전에.
네네.
한 2달 됐어요.
네.
아, 그때부터 그만 심장이 불안하고 그냥 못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뭘 해야 되나. 지금 실업급여도 받는데 굳이 돈 안 해도 될 텐데 심장이 막 두근거리고 무슨 직장이 하나 생길까 어떨까 싶어서.
네. 네네.
예.
아, 놀기는 싫고, 이젠.
굳이 돈이라기보다도 깝깝하더라고요. 집에 못 있겠더라고.
그니까, 뭐, 굳이 내가 나가서 돈을 안 벌어도 되는데, 이 논다는 자체가 내가 깝깝한 거야.
아우, 심장이 떨리고 그거를 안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아침마다 내가 출퇴근을 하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아침 되면 친구 온 동네 사람들이 오는데 내가 이제 논다는 소문이 이미 번지니까 그럼 오면 막 또 여자들 모이면 뭐 하겠습니까? 남의 흉보는 밖에 더 있나.
수다 떨어야지.
그러니까 그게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직장이 어디 마련한 데가 있는가 될란가 그런 것도 걱정이 되고.
음, 음, 음.
음.
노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저는 안 놀았어요.
어려서부터 놀질 못했잖아, 전생에서도 그렇고.
전생에서 못 놀았다 카이 가슴이 찢어지고 눈물이 날라면서 고생을 너무 많이.
음.
근데 저거 일단
남편이 벌어다 주는 것도 살아도 되는데 내가 옆다고 집 옆다구니에서 장사를 했대잖아.
아, 저는 이제 전생에는
판매를 했대잖아. 전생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직장이 하나 있는데 되겠습니까? <laughs> 또, 예, 아, 감사합니다.
되십니다. 네. 왜냐면 계속 일을 하셔야 돼요. 공곤한 삶은 아니에요.
예,
공곤한 삶은 아니지만 내 몸에 배어있는 일을 하는 그 배어있는 그 습성 때문에 안 해도 되는데 일을 한 거예요, 전생에서.
예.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서류를 같이 했는데 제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요.
네, 네,
아까 선생님 말씀하실 때 약 55세.
네.
<laughs> 그래서 떨어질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애들이니까 젊은 애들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하고 떨어지면 계속 혼자 불안한 거예요.
음.
계속 남이 아무 소리 안 하는데.
아, 왜 불안하세요? 일이 뭐 얼마나 많은데.
그것도 하던 일이니까 이제 제가 제 분야가 있다 보니, 예, 제 분야가 있다 보니 다른 데 가서 뭐 설거지도 할 수 없고 말씀하실 때 빼꼬리 쑤시서 그것도 못 하고 이제 저는 제 분야가 있으니 그게 하고 싶어서 서류를 내면 젊은 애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지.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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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음, 음, 음,
딸 같은 애들이. 그래서 아무래도 튕길 것 같아서 이것저것 막 친구 온다 할 때 그래서 먼저 물어본다고 왔습니다.
음. 네, 잘하셨네.
<laughs> 하지 말까요?
아유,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라. 예. 뭐하러 쓸데없는 걱정을 해. 노심초사해.
그래도 놀까봐 또 떨어질까봐.
안 놀아요. 못 노셔요.
그러니까요.
여기는 가족들의 기운이 똘똘똘 뭉쳐있대잖아요.
애들도 잘 돼가 있어요. 아까 또 쌤 말씀하실 때 애가 셋이거든요.
그니까요. 네. 전생에서 넷이었는데 하나가 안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셋이 다 공무원이라서 괜찮아요.
네. 음, 음, 음,
그 애들 신경 안 써도 되고 제가 이제 무슨 불안증이 있는지
음,
아 자꾸만 신경 쓰이더라고 집에 놓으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오기는 왔는데 답변을 잘 해주셔서 감사한데 <laughs> 예, 예, 신경 안 쓰겠습니다.
음. 아니에요. 괜찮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이룰 수 있다 그래요. 그런 기운을 끌고 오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전생에 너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이 생에서
왜 선생님이 고생을 했을까요?
전생의 삶이 일에 너무 치우쳐 사는 거야. 일찌감치 건사를 했어야 된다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에서 조금 더 나은 삶, 낭군을 만나면서 그 삶이 바뀌었대잖아요.
아, 그래요.
네, 낭군을 만나면서
싸움도 안 해줘야겠네. 잘해야겠네요. <laughs> 예.
그렇죠. 잘 하시면 되는 거죠. 남은 여생 편하게 사시면 되잖아요.
예.
자산이 이렇게 늘어난대잖아.
55세입니다. 올해부터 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까지 기운이 여기는 다 뭉쳐져 있는 거야.
아,
자식들의 기운까지 똘똘똘 뭉쳐서 나의 자산이 불어난대잖아요.
음, 감사합니다. 애들은 신경 쓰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요. 예.
제가 이제 우울증이 있는가 약간 그런 기운이 있대요.
음,
그래서 못 놀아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게 합격을 했으면 좋겠다.
음,
이제 예, 합격이 하고 싶었어.
음. 됩니다. 예, 되고요. 그리고 우리 한 땅은 수영을 하셔요.
선생님 맞습니다. 제가 수영을 물을 너무 좋아해서 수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내 건강을 관리하는 비법이에요.
물을 너무 좋아해서 저 아이고 많이 놀리고 갑니다.
<laughs> 그러셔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다른 거 궁금하신 거는?
뭐 크게 그 서류를 넣었는데 그리고 그게 떨어질까 봐 노심초사하고 머리가 막 죽겠는 거래.
그걸 뭘 노심초사하세요.
그래서 이제
아니, 회사가 그 회사밖에 없어. 거기 그쪽밖에 없어.
그 나이가 있으니까 누가 받아줍니까?
많잖아. 아니, 많잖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아니요. 전문 그 경험자들을 또 필요로 하지.
음. 그래도 젊은 사람들 30, 40대는
많은 거 아니에요. 55세가 뭐가 많아요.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또 그게 나이가 많답니다. 취직을 시키기에는.
아니에요. 지금 아까 그랬잖아.
어.
55세부터는 이제 또 새로운 그 시작이라고.
아,
뭔가를 깨우치는 시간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돼야 되는데 55세인데 <laughs> 돼야 되더라고요.
아, 네. 네.
예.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됐어요?
일단 일할랍니다. 감사합니다. 친구가 있었어요. 아이, 저는 그것만 하면 됩니다.
예.
이제 신경 안 쓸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